자, 3mm 오일이 있는지 확인합니다. 오일은 한 80% 있는 게 좋다라고 하네요. 일단은 oiling을 하기 위해서 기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자, 오일이 묻어났죠? 잘라 보겠습니다. 얘는 상대적으로 조금 무른 종류의, 무르지 않군요. 이거는 청단풍 같아요. 굉장히 잘 나옵니다. 굉장히 잘 잘리는 걸 볼 수 있어요. 네. 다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성능이 대단한데요. 네. 야, 이거 쓸만한데요. 네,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습니다. 톱밥이 이쪽 밑으로 이렇게 흘러요. 청소, 분해, 조립을 하셔서 쓰실 필요도 있겠죠. 청소 끝.
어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런 체인톱 종류들은 아주 원리가 간단해요. 체인 가이드 바라고 하는 게 있고요. 그리고 이 가이드 바를 조절을 하면은 이 간격이 줄어들었다 좁아졌다 이렇게 돼요. 여기 보시면은 돌려볼게요. 자, 요 철이, 요 핀이 점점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조여 볼게요. 멀리, 멀리, 멀리 나가죠. 그러면 이 간격이 나눠지면은 이 장력은 어떻게 돼 있어요? 팽팽해지겠죠. 지금 안 빠지잖아요. 그죠? 이 정도 장력은 너무 튼튼하기 때문에 끊어질 수 있어요. 요 정도? 요 정도 장력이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벗기시면 되고, 벗기시면 잘 벗겨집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 장력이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당겨지겠죠. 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간격이 벌어지면서 팽팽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소중하니까. 그리고 이 오일은 계속 튀겨요. 이 오일이 계속 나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돌리면 계속 나옵니다. 오일은 아마 이게 이 부분이 오일 구멍일 거예요. 이 오일 구멍에서 계속 나올 거고, 어쨌건 소중하니까 닦겠습니다. 가이드 바는 이렇게 하면 빠져요. 빼면은 이 톱날 부위 보이시죠? 톱날 부위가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이렇게 되도록 가이드 바를 끼워 주시면 되고, 이 사이에도 가이드 홈이 있어요. 톱날 홈에다가 그냥 끼워 주시고 조립하시면은 아주 간단하게, 간단하지 않은 간단하게 조립이 됩니다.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좁은 것 같더라고요. 아까도 제가 잠깐 넣어봤는데, 그래서 이 부분 먼저 넣고, 이 부분 먼저 넣고 가이드 바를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조립이 끝났어요. 표면상으로 끝났습니다. 자, 홈에 다시 넣고 정리가 됐고, 이거는 살짝 돌려주시면 되겠다. 이제 돌려보겠습니다. 이건 언제든지 끄집어내서 조립할 수 있으니까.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넣고 나사를 잠그면은 조립이 끝났습니다. 텐션 한번 확인 한번 하고요. 짠! 배터리 한번 끼워 볼게요. 아래 잘 들어가 있죠. 다시 말씀드리죠. 홈을 조심하셔야 돼요.